자,
아, 아버님 저기 앉아 계신 분들 안 보이셔요?
저기 시커먼 옷 입고 저기 계시는 분들 있잖아요.
어, 좀 어두워. 저기 어두워 지금.
네, 좀 어두워서 그런데. 네.
<laughs>
아유, 그래요. 네. 자, 그러면 뭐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예전에 그 왕의 남자 영화 제가 대역을 하고 아무성 씨나 이준기 씨 줄 가르치고 그랬습니다. 그래 그때 아마 이렇게 영화 보면 새록새록 기억나실 거예요. 막 발 갖고 막 이렇게 아장아장 걸어가는 그 발은 제 발이에요. 네.
어. 이게 하체로만 가능하고 상체로는 조금 껄쩍지근해요, 생긴 게. 예. 방송 출연용은 아니야, 저게. <laughs> 아, 발은 이뻐요. 예. <laughs>
많이 컸다.
시간 없다니까 얼른 가야 된다니까. <laughs>
자, 그래서 이번에는 어떤 재주를 부리고 허니 뭐 시간도 없고 이제 우리가 또 재밌는 재주를 한번 또 보여드리자꾸나.
어. 허니. 예.
어떤 재주를 부리고 허니 이 줄 한가운데 떡하니 서서 양다리 쌍제비라는 것을 한번 넘어갈 것인데, 이것이 어떻게 하는고 하니 바로 이렇게 하는 것이랬다.
허니. 서서. 그렇지. 허니.
동풍이구나. 동풍.
야, 바로 나온다, 바로 나와.